이도야. 근데 엄마는 주고 아빠는 안 주지 않았나? 이거 아빠가 산 건데. 아니야, 이도 먹어.
맛있어?
우유도 이렇게 벌컥벌컥 조금.
아껴 먹는 거야.
이거 마시면 되지.
나왔어?
썩 나 이제. 이도 어때? 괜찮은 저녁 식사였지?
응.
치즈 하나 먹을까?
괜찮아.
치즈는 괜찮아요?
또 있어요?
포도요?
딸기 없어요?
과일도 먹을 거예요?
네.